벌써 혼자 왜 하고 있어? 어, 귀여워. 어. 어.
이거 굴려야 돼.
귀여워.
탑을 만들어서.
어, 탑 만들어서 굴려야 돼.
한여름이지만 그만 하면 되지.
그냥 소품.
계절은 돌고 돌아오고.
근데 짱이 잘 되긴 한다.
그래서 짱이야, 짱.
아, 이거.
안 될 것 같은데. 아, 요거 끌고 오지.
아, 이건 안 돼.
어.
진짜 눈이 네가 좋아하는 눈이야.
저거, 저 표정.
아, 웃고 있으나. 안 말려? 말리자. 게임 중에 이 뒤집는 게임 있거든?
응.
이거 아빠 그 게임하고 있는 거 같아.
아, 이거 그러면 안 되지. 어, oh my God.
아, 저기서 왜 멈춰? 어.
뒤를 들어야 될 것 같아. 그래야 앞으로라도 좀. 우리가 일어나면서 일어나면서 그래.
제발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와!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내가 볼까?
아, 귀여워.
오.
아.
짠.